4번을 함께 보도록 하죠. Paragraph 1 suggests which of the following about babies that do cross over the boundary of the visual cliff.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paragraph 1, 자, 지문 1에서 무엇을 제안하고 있습니까? 요것도 문제에서 키워드 뭐죠? Babies that do cross over the boundary. 자, 이 visual cliff란 거는 문자 그대로 해석을 하면, 자, visual 시각이죠. 시각적인 cliff, 계곡, 낭떠러지요. 그래서 시각적인 낭떠러지의 boundary, 경계선입니다. 그래서 시각적인 이 낭떠러지의 경계를 cross over, 넘어가는 아기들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제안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렇죠? 자, 그래서 요게 키워드다. 자, 그래서 이 부분과 관련된 내용을 우리가 본문에서 찾아봅시다. 여기서 한 가지 선생님이 힌트를 더 줄게요. 자, paragraph 1이라고 했는데 그러면 다시 우리가 방금 읽었던 키워드 babies do cross over the boundary, 이 부분을 찾기 위해서 처음부터 다시 본문 1, paragraph 1을 다 읽어야 될까요? 자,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자, 토플은 굉장히 감사하게도 문제의 순서가 지문의 순서에 따라서 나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내가 4번에서 지문 2를 읽고 문제를 풀었는데 갑자기 5번에서 지문 1의 문제, 지문 1을 가리키는 문제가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항상 흐름대로 나온다는 걸 염두를 해두고 우리 문제에서 지문에 여기까지 읽었다, 하이라이트 부분까지 읽었다라고 한다면 그 다음 문제는 적어도 그 문장 또는 다음에서 나온다는 걸 여러분이 숙지를 하고 있어야 돼요. 이게 굉장한 힌트예요. 시간을 굉장히 줄일 수 있는 방법이죠. 그러면 우리의 키워드를 이 다음 문장에서부터 한번 찾아봅시다. 우리의 키워드 아까 기억납니까? Babies do cross over the boundary of the visual cliff experiment 뭐 이런 거였죠. 자, 그러면 눈으로 빠르게 skim을 하는 거예요. 그 단어를 찾아서. Another indirect observational assessment is the visual preference. 자, visual이 나오긴 했지만 계속 읽어봅시다. Preference method which measures an infant's preference for one stimulus in place of another stimulus. For example, infant perception research shows that infants prefer looking at stimuli that resemble faces rather than other shapes or figures. 자, 여기까지 읽었을 때는 뭔가 visual cliff experiment 이런 게 나오진 않았죠. 경계선도 나오지 않았고 그 경계를 넘어가는 아이들에 대한 설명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읽어야 되겠죠. Therefore, their gaze will rest for longer durations on face-like images. 마찬가지로 관련 없는 내용이죠. 자, 그 다음 in a visual cliff experiment. 여기서부터 바로 우리가 찾는 키워드가 나왔어요. Visual cliff. 그렇죠? 아, 여기서부터 내가 집중해서 읽어야 되겠구나. 자, 시각적인 절벽 실험에서는 an infant, 우리의 main subject, is positioned, 동사죠.
자, 아기는 위치하고 있습니다. On a patterned surface. Pattern이란 거는 무늬가 있다. 패턴 들어봤죠? Pattern, pattern surface. 무늬가 있는 표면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rawls along it. 걸어가고 있습니다. 기어가고 있습니다. 자, 뭔가 이 시각적 낭떠러지 실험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 것 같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만 읽어서는 우리가 몰라요. 이 실험이 정확하게 뭘 이야기하고 있는지 마지막 부분까지 읽어봐야 됩니다. 자, the surface has an edge to it. 자, 그 무늬는, 표면, 무늬가 있는 표면은 끝이 가장자리가 있습니다. 근데 어떤 가장자리냐면 that precipitates a steep drop. 그 가장자리가 끝나는 지역에 약간 낭떠러지를 연상시키는, 그쵸? 이 계곡을 연상시키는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is safely covered by, 자, 근데 안전하게 덮여 있습니다. 이 투명한 유리, clear glass에 의해서 덮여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거를 상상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지금 실험 세팅을 보면, 자, 여기가 땅이라고 하죠. 자, 땅 위에서 어느 정도 떨어진 무늬가 있는 표면에 아기가 위치하고 있고, 자, 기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요 부분의 끝부분에는, 자, 낭떠러지예요. 여기서부터는 밑에까지 낭떠러지 높이차가 있죠. 그런데 아기가 그냥 이렇게 지나가다 떨어지면 위험할 수 있잖아요. 아무리 실험이지만. 그렇기 때문에 요 끝부분을 투명한 유리로 이렇게 연결시켜 놓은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실제로 바닥으로 떨어지진 않도록. 자, 그 상태죠. 그리고 요 밑에는, 자, 여기 아이가 처음에 기어왔던 부분과 동일한 패턴을 가지고 있는, 동일한 무늬를 가지고 있는 또 다른 표면이 이렇게 깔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언뜻 눈으로 봤을 때는 아, 높이차가 있다는 거를 인지를 할 수 있겠죠. 아, 계속 읽어봅시다. Beneath the floor, beneath the clear flooring. 자, 이 투명한 글라스 밑에는 at bottom of the drop lies a floor pattern that matches the surface that the infant is crawling upon. 아까 전에 설명한 것처럼 이 바닥에는, 투명한 유리 밑에는 아이가 기어오기 시작했던 그 패턴과 동일한 패턴을 가진 바닥이 있습니다. 자, although 비록 뭐뭐지만, 비록 유아들이 cannot be asked directly, 직접적으로 물어보다라는 뜻이에요. 뭘 물어보는 거죠? If they perceive depth. 아기들에게 너네들 이 깊이 차이를 인지할 수 있니? 라고 직접 물어볼 수는 없지만, 없음에도 불구하고 their behaviors, 그들의 행동들이 main subject죠. 자, 어떤 것들, 어떤 행동들 such as hesitancy or avoidance of crossing over the pattern floor to the glass floor 여기까지. 그 다음에 동사 provide. 자, 그래서 그 여기 무늬가 있는 경계에서 이 유리 glass로 넘어가기를 망설이거나, 그죠? hesitancy, avoid, 피하는 거죠. 건너가기를 피하는 이런 행동들을 통해서 우리가 뭘 알 수 있죠? Researchers with tangible responses that indicate depth perception. 아, 유아들이, 아기들이 깊이 인지 능력이 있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실험의 핵심은 뭐다?
아기들이 그 경계를 건너가기를 망설이거나 꺼리면 아, 얘네가 깊이를 인지할 수 있는 능력이 있구나. 그럼 반대로 건너가는 아이들은 뭐겠어요? 투명한 유리 글라스로 경계를 넘어서 건너가는 아이들은 이 깊이를 아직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기어가는 거죠, 넘어서. 그렇기 때문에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그러면 우리 이거 문제에서 물어봤던 내용은 경계를 넘어서 기어가는 아이들에 대해서 뭘 설명하고 있습니까? 자, 그러면 이런 아이들은 뭐라 그랬죠? 아, 깊이 인지 능력이 없겠구나. 그래서 이 부분을 다루고 있는 보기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A부터 보죠. Their body weight. 자, 그들의 몸무게는 tends to be higher. 좀 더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누구에 비해서? Than those babies who do not cross the boundary. 경계를 넘어가지 않는 아기들과 비교해서 경계를 넘어가는 아기들의 몸무게가 더 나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읽었던 본문 실험 내용 중에 몸무게에 관한 내용이 있었습니까? 전혀 없었죠. 그래서 여러분이 문제를 풀 때 꼭 중요하게 인지하고 있어야 될 부분이, 보기 중에 아무리 그럴싸한 말을 한다고 해도 본문에서 다뤄지지 않은 내용은 절대 정답으로 고르면 안 됩니다. 그래서 A는 오답입니다. B를 보면 They have not yet developed depth perception. 자, 아직 그들은 depth perception, 깊이 지각 능력을 developed, 개발하지 못했습니다. 아, 요게 지금까지 가장 정답이 될 확률이 높겠죠. 자, C, D를 한번 봅시다. They are too distracted. 자, 방해를 받다라는 거죠. 자, 뭐 때문에 방해를 받죠? By stimulating noise. 자, 뭔가를 그들을 자극하는 소리 때문에 방해를 너무 많이 받는다라는 뜻인데, 마찬가지로 요 보기도 본문에서 언급이 안 됐습니다. D를 보면 Their brains are less developed than babies who do cross over the boundary. 즉, 경계를 건너가는 아이들에 비해서 건너지 않는 아기들은 뇌가 덜 발달됐습니다. 자, 물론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 자, 이 깊이를 인식한다는 거는 뇌가 그만큼 더 발달했을 거다라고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는 있지만, 실제로 본문에서 경계선을 건너가는 아이들은 아직 뇌가 덜 발달됐기 때문에 깊이 인식 능력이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나요, 본문에서? 자, 본문에서는 뇌에 대한 이야기는 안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너무 많이 유추를 해서 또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배경 지식을 가지고 너무 깊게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D를 고르면 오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한 번 더 강조를 할게요. 반드시 여러분의 사전 지식, 배경 지식 전부 다 지워버리고 지문에 나왔던 내용만 가지고 정답을 골라야 됩니다.